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신형 뜨끈뜨끈한 신차를 저희에게 작업을 의뢰해 주신 고객님의 아웃도어 풀 패키지 작업을 한 차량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신규 패널, 벽면 매립형 패널을 넣어드렸고요. 전등 두 개 버튼과 인버터, 그리고 무시동 트렁크 버튼까지 들어가 있는 완벽하게 모든 게 들어있는 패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히터를 선택을 하셔서 아웃도어 풀 패키지 작업을 하셨을 때 히터 컨트롤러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게 매립이 됩니다. 엑스티 구십 단자와 십이 볼트 시가잭 세 개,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컨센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건너편에 추가적으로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이백이십 볼트 컨센트를 순정형처럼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시동 배터리는 이쪽 맨 뒤에 있는 좌측에 위치하게 되고, 무시동 히터 기기는 우측에 이렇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토출구 쪽도 뚫어드린 부분에 이렇게 뱀띠 모양의 고무 몰딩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는 짜잔, 오백육십 암페어, 그러니까 육백 암페어급의 캠핑카급으로 전력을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동안 충전을 안 시켜도 충분한 전력을 갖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이브리드가 요즘에 이슈가 있는 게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면서 방전날 일이 많아졌어요. 하지만 양방향 충전기라는 대안이 생기면서 요즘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인산철 배터리 매립을 하시면 역으로 시동 배터리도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동 배터리 컨디션을 길게 오랫동안 좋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 특히나 필요한 작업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안전장치는 고용량 에이엔엘 휴즈와 그리고 에이씨 차단기 이십 암페어, 삼십 암페어 두 개를 넣어드렸습니다. 누전 차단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차단기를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병렬 연결을 해서 최대 오백이십 암페어급의 방충 방전이 가능한 그런 비엠에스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자, 앞쪽으로 보시면 하이브리드 차량의 주행 충전과 시동 배터리를 충전시킬 수 있는 스위치를 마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동 배터리를 충전하고 싶으실 때는 이쪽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주행 충전은 시동을 걸 때 이 버튼이 눌려 있으면 인산철 배터리가 충전되게 됩니다. 그리고 차박 편의사항을 몇 가지 추가해 주셨는데요. 무시동 창문 버튼을 넣어드렸어요. 무시동 창문 버튼은 벨트라인 안쪽에 버튼을 넣어드려서 또 한 가지 재밌는 기능을 넣어드렸는데요. 이걸 누르면 창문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리고 또 하나 썬루프도 작동을 합니다. 차박을 하시면서 밤하늘의 별을 보고 싶다면 시동을 걸 필요 없이 썬루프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평탄화, 각도 차이는 한, 한 오 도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각도 차이가 나는 평탄화 작업을 통해서 차박 시에 거의 평탄화 될 수 있도록 시트 작업을 의뢰해 주셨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암막 커튼입니다. 차량 벽면에 있는 스웨이드 소재와 같은 고급스러운 소재로 중간 벽을 이렇게 당겨서 정면에 있는 시야를 차단하고 이렇게 암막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좌우측도 역시나 시야 차단이 완벽하게 가능합니다. 삼 열 쪽창도 있고요. 트렁크에도 암막으로 이렇게 가리실 수가 있어요. 상당히 순정형처럼 깔끔하게 레일이 들어간 암막 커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실내 등을 넣어서 이렇게 분위기 있는 무드등 간접 조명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정말 오늘은 싼타페로 할 수 있는 모든 작업을 다 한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은 좋은 편의사양들이 늘어나고 또 인산철 배터리를 매립시킴으로써 차박의 이런 편의성까지 증대가 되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캠핑플러스였습니다.